안녕하세요. 일라인입니다. 제 방송을 듣고 계신 많은 Earth2의 테스터 분들은 캐릭터 합성과 아이템 채집을 할 수 있는 이번 E2V1 업데이트를 아주 열심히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새벽에 Earth2에서 그 내용을 가지고 새로운 공지사항이 나왔습니다. 그 제목은 Earth2 Chapter 1 Reality Thread 1 출시 앞두고 staking 기록 돌파, 이런 제목을 가지고 새로운 공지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번 업데이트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안내사항들을 담고 있는 내용인데요. 공지사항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7월 21일 챕터 1 리얼리티 스레드 1의 출시를 앞두고 기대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Earth2는 플랫폼 내 큰 이정표를 자랑스럽게 발표했습니다. Earth2 내 타일에 플레이어들이 staking한 에센스가 7,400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최대 발행량의 7% 이상이고 현재 유통 중인 총량의 20% 이상에 해당하며 Earth2 플레이어들의 장기적인 신뢰와 헌신을 보여주는 강력한 지표입니다. 이번 성과는 플랫폼의 미래에 대한 강한 지지를 의미하며 동시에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인 E2V1의 첫 pre-alpha playable 버전에 진입을 알리는 시점에 도달했음을 의미합니다. 리얼리티 스레드 1 테스트 관련 주요 안내사항. 리얼리티 스레드 1의 출시를 앞두고 이번 테스트에 참여할 테스터 및 스트리밍을 시청할 커뮤니티 멤버들에게 몇 가지 중요한 안내사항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번 build는 다양한 PC 환경에서 폭넓은 테스트를 목표로 한 기초 테스트용 pre-alpha build입니다. 우리는 진행 상황을 비공개로 두는 대신에 테스터들에게 스트리밍을 허용하여 Earth2 커뮤니티와의 투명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리얼리티 스레드 1은 현재 시스템에 등록된 457명의 승인된 테스터들에게 먼저 제공될 예정이며 그들의 피드백은 다양한 하드웨어 환경에서의 성능 데이터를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내부 QA팀이 철저한 테스트를 진행했지만 외부 테스트는 실제 환경에서만 드러나는 문제들을 파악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시스템 사양에 따라 경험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사항 첫 번째, pre-alpha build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E2V1은 현재 Earth2의 3D 지리 기반 가상세계의 초기 접근 버전입니다. 따라서 버그, 성능 이슈, 미완성된 시스템 등이 존재할 수 있으며 이번 단계는 완성된 게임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테스트 그 자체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참여와 피드백은 기초 시스템 개선과 검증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테스트 대상은 기초 기능입니다. 이번 테스트는 다음과 같은 핵심 시스템의 기초 구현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캐릭터 합성과 생애 주기, 생존 메커니즘 및 활력 stat, 전 세계 지형을 이용한 채집 시스템, 지형 충돌 및 이동 시스템, 멘타르를 통한 저장 및 respawn 기능, 기본 inventory 및 아이템 상호작용. 이 기능들은 E2V1이 지향하는 지속가능하고 상호작용 가능한 디지털 지구의 기초입니다. 세 번째, 이번 build에 포함되지 않은 기능들, 퀘스트, crafting, 농사, 지속적 탐험과 같은 전체 게임 루프는 아직 개발 중입니다. 이 기능은 이번 build의 현 제한점 안에서 탐험과 몰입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캐릭터의 합성, 생성부터 사망 또는 저장 시점까지의 모든 움직임과 데이터는 서버에 기록될 것이며 추후 leaderboard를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아이템 및 에너지 타입은 추후 추가 예정. 이번 build에서는 채집 중 획득 가능한 아이템 및 에너지 타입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향후 더 많은 유저에게 처음 경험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의도적인 설계입니다. 새로운 아이템들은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 점차 추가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스트리밍할 때 반드시 투명성을 유지해주세요. 컨텐츠 제작이나 라이브 스트리밍, 게임 플레이 토론은 환영합니다. 다만 이를 공유할 경우에는 이것이 pre-alpha 테스트용 build임을 명확히 밝혀야 하며 완성된 게임이 아니라는 점을 시청자에게 꼭 전달해 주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일부 기능은 의도적으로 제외됨. 다음 기능들은 이미 개발 완료되었지만 이번 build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장소를 기록하고 댓글을 남길 수 있는 beacon, 멘타르 위치 확인 및 소환 기능, 캐릭터 모드에서의 타일 조회 기능. 이 기능들 외에도 여러 다른 기능들은 추후 플레이어가 아이템을 획득하거나 제작하거나 연결함으로써 접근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커뮤니티 분들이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개발 진행 중에 있으며 추후 공개될 예정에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습니다. 그때까지는 테스터 분들은 캐릭터가 spawn된 멘타르의 위치를 기억해야 하고 캐릭터의 진행 상황들을 저장하기 위해서는 해당 멘타르로 돌아가는 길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향후 safe campfire, 그리고 멘타르 소환 등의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앞으로의 여정을 위한 준비. 이제까지 언급된 대부분의 내용은 이미 공개된 기사에 포함되어 있지만 중요한 테스트 단계를 앞두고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는 것입니다. 플레이어 중심의 메타버스를 만드는 여정은 한 걸음씩 진행되고 있으며 리얼리티 스레드의 성공적인 출시가 그 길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저희는 커뮤니티 여러분들의 열정, 피드백, 헌신에 감사드리며 7,400만 개 이상의 essence가 staking 되었다는 점은 어스2 플레이어들이 단순히 지켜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디지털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개발팀은 현재 새로운 inventory와 거리 이동 기능 관련 버그 수정 등을 포함한 마지막 업데이트 작업을 마무리하고 있으며 별다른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48시간 이내에 리얼리티 스레드 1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출시는 두 단계로 진행될 예정인데 먼저 새로운 Earth2 launcher가 라이브가 되고 그 이후에 E2V1 Pre-Alpha build가 별도의 업데이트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Earth2 버전 1의 최초 플레이 가능한 세계로 들어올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렇게 공지사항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요. 모두들 많은 기대하고 계시죠? 저도 이번 업데이트는 특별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이제 앞으로 48시간 이내에 업데이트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번에는 꼭 약속을 지켜서 업데이트가 제 시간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상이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